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31일 평택시는 아주대학병원과 건립 이행을 위한 협약식을 개최했습니다. 평택시는 아주대학교 브레인시티 PFV와 아주대 평택병원 건립 이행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식에는 정장선 평택시장, 최기주 아주대학교 총장, 김수우 브레인시티 PFV 대표이사가 참석해 협약서에 서명했습니다. 홍기원 국회의원과 평택시의회 홍선의 의장 및 관계자들도 참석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아주대학교 평택병원 건립을 원활히 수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세 기관은 산학연병 네트워크를 구축해 평택시민들의 건강복지 증진과 지역 발전을 위해 적극 협력할 예정입니다.
평택 이제 아주대학병원이 오늘 최종 협약을 오늘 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빠르게 병원이 건립될 수 있도록 평택시에서는 모든 노력을 다할 것이고 시민 기대에 부응하는 좋은 병원이 될 수 있도록 대학병원에서도 최선을 다할 겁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응원해 주신 그동안 시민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행 협약서를 체결함으로써 빠르게 우리 이제 아주대학병원이 건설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다 좋은 고품질 의료 서비스를 받게 돼서 우리 시민들이 안심하고 정말 살기 좋은 평택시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카이스트 대학하고 우리 그 아주대학병원을 유치하게 돼서 브레인시티 대표로서 또 평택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가슴 뿌듯하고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협약식에 이어 박홍구 기획항만 경제실장의 관련 사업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2021년 8월 4일 아주대학교 병원을 설치 경영하는 대우학원과 주식회사 투게더홀딩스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여 2022년 3월 23일 상호 간 사업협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이어 오늘 협약으로 아주대에서는 브레인시티 PFV와 상호간 토지 공급 계약을 조속히 체결하고 2027년 말 준공 목표로 단계별 사업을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아주대학 평택병원은 500병상 이상 규모의 종합의료시설로 의료 인프라 구축, 지역 경제 발전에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평택시는 아주대학 평택병원 건립을 위한 행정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YBC 뉴스 이주희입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